다양한 분야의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뭐 무인이동체, 뭐 예를 들면 드론, 자율주행 차, 로봇 이런 것들을 좀 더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거나 쓸 수 있을 것 같고, 인공지능, 그 다음에 뭐 기계학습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어, 기본 어떤 기술이기 때문에 어, 그걸 통한 여러 가지 그 스마트 시티나 이런 것들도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그런 에이알, 브이알 컨텐츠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됨으로써 뭐 좀 더 재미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들이 많이 만들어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이브지와 무인 이동체의 융합 기술을 연구하는 한 연구센터를 찾았습니다. 군집 비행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드론. 여러 대의 드론이 따로 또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건 통신기술이 적용돼 있기 때문인데요. 드론과 같은 무인 이동체가 파이브지와 융합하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파이브지가 되면 이제 과거에 포지에서 할 수 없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제 무인이동체고요. 어, 예전에는 이제 포지 기술이란 게 사람의 일반적인 통화를 위한 기술이었다고 보면, 이제 앞으로 파이브지는 기계를 위한, 무인 이동체를 위한 그러한 통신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고, 뭐 그걸 통해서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무인 이동체 제어나 뭐 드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쓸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어, 마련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쉽게 조종하며 즐길 수 있는 장난감 드론부터 하늘을 누비며 사람의 시선이 닿지 않는 광활한 자연을 담아내는 촬영용 드론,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재난 재해 지역에서 활약을 펼치는 구조용 드론 등 드론의 활용도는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드론은 무인 비행을 해야 하는 특성상 파이브지의 특장을 활용할 수 있는 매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드론과 통신기술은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드론은 상공에서 자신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무선 조종기로 드론에 특정 신호를 보내면 신호를 받은 센서들이 드론을 제어하며 하늘을 나는데요.
시대의 변화에 따라 드론은 더욱더 스마트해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현재 위치를 수신기에 전송해 주는가 하면 코딩을 통해 스스로 장애물을 피하며 정해진 경로를 따라 비행합니다. 특정 사람이나 사물을 인식하고 목표물을 추적하며 비행하는 드론. 이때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무선 통신입니다.
이 드론과 피씨 간의 통신을 위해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 즉 이제 저희가 보통 사용하는 와이파이와 같은 어, 주파수 대역을 사용해서 통신을 하게 되고요. 이 드론에서도 마찬가지로 피씨에게 자기, 자기 자신의 위치라던가 아니면 이제 제, 이 드론이 뭐 바닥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또는 이제 각도는 어느 정도인지 뭐 그런 기본적인 데이터를 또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드론과 피씨의 통신, 그 가운데엔 통신 모듈이 있습니다. 각각의 통신 모듈은 피씨와 드론에 부착돼 데이터를 주고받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드론이 현재 위치 정보를 피씨로 전달하고 이 정보를 기반으로 드론이 가야 하는 경로를 설정해 다시 드론으로 전송하는 건데요. 이런 일련의 과정이 무선 통신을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드론과 통신 기술의 융합이 중요한 것이죠. 현재 드론의 무선 통신 방식으론 블루투스, 와이파이, 엘티이 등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더 빠르고 지연 현상이 거의 없는 파이브지 기술이 적용된다면 드론은 한층 진화할 것입니다. 밤하늘을 수놓는 화려한 드론쇼는 파이브지와 드론의 융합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Our goal is to be able to do this over stadiums, to do this over events that have large populations.
파이브지 환경이 구축되면 반경 일 킬로미터 내 백만 개의 기기가 동시에 접속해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으며 그 속도가 기존 엘티이에 비해 현저하게 빨라지는데요.
We have visions of going from a hundred to a thousand over time. I think that's really what I see in the future.
수천 대의 드론이 통신하면서도 한치의 오차가 없는 일사불란한 비행.
And on four airfields with twenty-five drones each.
초고속, 초저지연, 초연결성의 장점을 가진 파이브지 기술과 드론의 융합이 이루어낼 결과입니다.
So each pilot is communicating with the
자율주행 차나 드론이 이제 여러 대가 날아다니게 되면은, 움직이게 되면은 그 물체들끼리 통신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 기존의 포지 기술들은 그게 굉장히 어려운 점들이 있어요. 연결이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지금 파이브지에서는 이제 뭐 예를 들자면 파이브지에서 요구하는 그런 요구 조건이 어, 가로 세로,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 평방미터에서 백만 개의 노드들을 연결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와는 훨씬 많은 그런 connectivity를 파이브지가 서포트를 하겠다라는 거죠.
파이브지와 융합된 무인 이동체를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선 이동체가 정확한 위치를 찾아가는 기술이 선행돼야 하는데요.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무선 측위 기술입니다. 드론이 보낸 신호가 수신기에 도착하는 시간의 차이를 이용해 두 기기의 거리를 측정하는 원리인데요. 드론의 상대적 위치를 알고 정확한 비행 경로를 설정해 줄 수 있죠.
드론 실험장 내부에도 이제 앵커라고 하는 고정된 좌표를 가진 어, 센서들이 부착되어 있고요. 이 센서들한테 드론이 각각 신호를 받아서 신호를 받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그 시간을 이용해서 거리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각 드론이 그 앵커로부터 거리를 알게 되고요. 그 거리를 이용해서 드론이 자기 자신의 현재 위치가 어디인지 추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측위 기술은 내비게이션, 위치 기반 서비스 등의 분야에 응용돼 위치 정보를 알려주는 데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요. 주로 지피에스 위성에서 보내는 신호를 활용해 위치를 측정합니다. 이 방식은 지피에스가 닿지 않는 구간이나 통신이 사물의 이동 속도를 따라가지 못할 때 위치 측정에 오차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파이브지 시대의 통신 기술을 활용하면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한 위치 측정이 가능해집니다. 연구팀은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위치 제어 기술과 근접 사물들 간의 위치 정보를 전달하는 협력 측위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드론 제어 융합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는 시대, 파이브지의 상용화가 일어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드론으로 특정 위치까지 배송물을 보다 안전하게 배송할 수 있습니다. 드론 택배가 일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건물입니다.
경찰을 대신해 범죄 우발 지역 순찰을 돌며 위급 상황을 빠르게 전송할 수도 있는데요.
이처럼 파이브지는 신속함과 안전이 우선되는 분야에 깊숙이 자리 잡아 우리 생활의 편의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드론에도 그런 파이브지 모듈을 탑재하게 된다면 이러한 특징을 이용해서 통신이 불안정한 부분도 신뢰성 부분도 해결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드론에도 뭐 카메라 같은 부품을 달게 되면 이제 카메라 영상이 굉장히 용량이 크잖아요. 용량이 크게 되면은 어 이제 실시간 처리도 조금 힘들게 되는데, 그러한 부분도 파이브지 모듈을 뭐 탑재를 해서 이제 저지연이라는 특징을 살려서 이제 예를 들면 브이알, 에이알 이런 영상도 드론을 이용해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컨텐츠를 이용할 수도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고도 차량을 이용해 목적지에 도착하는 일. 자율주행 자동차와 함께하는 생활이 우리 앞에 성큼 다가왔는데요. 사람의 도움 없이 어마어마한 정보를 스스로 처리하고 움직여야 하는 이 차량은 파이브지의 힘이 꼭 필요한 분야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차, 차가 알아서 스스로 자기 위치 찾아가지고 충돌 안 나게 움직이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파이브지 기술을 통해서 자율주행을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데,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세이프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신이 끊기게 되면 굉장히 위험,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통신이 지원하기 때문에 이제 통신 시스템의 어떤 그 성능이 과거와는 달리 엄청나게 향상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자율주행 차량은 자율주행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라이다 센서로 주변 차량이나 물체를 인식하고 인공지능 컴퓨터가 주행 경로를 실시간으로 분석, 제어하며 움직이는데요. 만약 주변을 인식할 수 있는 정보가 부족해 기기 제어가 늦어진다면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주행에 필요한 모든 기기들을 연결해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브이투엑스 기술이 자율주행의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브이투엑스는 Vehicle to Everything을 의미합니다. 자동차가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 도로에 있는 차량, 교통 인프라 등 다양한 요소가 소통하는 기술을 뜻하는데요. 통신망에 수많은 기기가 연결돼 서로 소통하고 그들이 전해주는 대용량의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선 그만큼 빠르고 많은 기기의 연결이 가능한 파이브지가 효과적이죠.
예를 들어서 그 차량이 자율주행을 한다는 거는 그 주변 차량들 간에 서로 부딪히지도 않고 그리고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그렇게 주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그런 거리라든가 아니면 그 차, 차량 간의 속도 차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빠른 그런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 되는데, 기존의 그런 통신보다 그 전파 전송 속도가 아주 빨라지거든요. 자율주행 차에서는 그런 기능들이 가장 크게 그 각광받고 사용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